안녕하세요, 코리아아그로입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병해충을 방제하기 위해서 아니면 영양성분을 보충해주기 위해서 식물에게 엽면시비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때 어떠한 요인 때문에 각종 엽면시비 자재의 효과가 떨어질 수 있고 오히려 식물 생육에 악영향을 줄 수가 있는데요. 지금 사진은 수박의 살균제와 영양제를 엽면시비하고 이상 증상이 생긴 모습입니다. 약해를 입은 것일까요? 이때 처방한 약제는 평소에 자주 처방했던 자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러한 증상이 나타났을까요? 이분께서는 오전에 자재를 구매하고 바로 농장으로 가셔서 도착하자마자 물을 받고 살균제와 영양제를 혼용하고 바로 오전 11시경에 수박에 엽면살포를 하시고 이러한 증상이 발생했습니다. 자, 뭐가 문제였을까요? 지금 증상을 자세히 수박의 피해 모습을 보면 전형적인 약해 증상이 아니고 약간은 냉해 증상으로 보이기도 하는데요. 낮 기온이 30도 넘게 올라가는 지금 날씨에 왜 이런 증상이 생겼을까요? 수박의 잎과 줄기의 온도와 엽면시비를 한 물의 온도차가 너무 커서 발생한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즉, 물을 방금 틀고 받자마자 엽면시비했기 때문입니다. 고온기 오전 11시경에는 기온이 꽤나 높은 상태입니다. 식물의 잎과 줄기는 계속되는 햇빛으로 이미 30도가 가까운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방금 받은 물의 온도는 20도 이하입니다. 식물의 체온과 엽면시비를 하는 물의 온도 차이가 상당히 큰 경우입니다. 이는 식물에게 냉해를 받은 것처럼 큰 스트레스로 작용하는데요. 이때 작물의 생육이 좋은 상황이라면 이렇게 문제의 증상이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작물의 수세가 좋지 않다면 이와 같은 피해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네, 방금 물을 받고 그 물에 어떠한 자재를 희석해서 바로 엽면시비 한다고 해서 모두 방금 수박의 사례처럼 피해 증상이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농약이던 영양제던 무엇을 살포하던지 고온기에 찬물로 바로 식물에 엽면시비를 한다면 지금 피어있는 꽃, 그리고 꽃을 피려고 준비 중인 꽃망울, 꽃눈 분화로 앞으로 꽃을 맺게 되는 부위까지 장애를 입어서 이렇게 열매를 많이 달 수도 있는 상태가 이렇게 제대로 수정되지 못하거나 꽃이 제대로 피지 못하여 착과수가 줄고 열매의 품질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즉 찬물을 바로 엽면시비하면 농약이나 영양제 효과가 떨어지는 것은 물론 오히려 이러한 장애가 발생하여 생육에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은 온도에 의한 엽면시비 피해를 예방하거나 자재의 효과 증진을 위해서는 잎의 온도와 엽면 살포할 물의 온도를 최대한 비슷하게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먼저 잎의 온도를 알 수 있어야 할 텐데요. 이럴 땐 적외선 온도계를 이용하여 쉽게 잎의 온도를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잎의 온도를 체크하고 잎의 온도보다 1에서 2도 정도 높은 물 온도로 엽면시비 하시면 가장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서 적외선 온도기로 잎의 온도를 체크하니 온도가 25도가 나왔다고 가정할 경우에는 엽면시비를 할 물의 온도는 그보다 1에서 2도가 높은 26에서 27도로 높여서 엽면시비하는 것입니다. 만약 한낮에 잎의 온도를 찍어보면 30도가 훌쩍 넘어가는데요. 이때는 물의 온도를 또 그만큼 올려서 하는 것보다는 엽면시비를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엽면시비는 아침, 저녁에 하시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좋습니다. 참고로 이 적외선 온도계는 지금 인터넷으로 구매하셔도 몇만원대부터 구매할 수가 있으니까 엽면시비 전에 잎과 줄기의 온도를 체크하시고 그에 맞게 물을 데피거나 아니면 물을 미리 받아서 온도를 어느 정도 올려놓고 잎과 줄기의 온도와 비슷하게 온도를 올리셔서 엽면시비 하시는 게 식물의 스트레스도 주지 않고 사용하시는 농약이나 영양제의 엽면시비 효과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이는 한겨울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겨울에는 물의 온도가 10도 이하로 크게 떨어집니다. 이 물을 받아서 바로 엽면시비하면 역시 마찬가지로 식물에게는 매우 큰 스트레스 상황입니다. 꼭 물 온도와 식물의 온도를 체크해서 엽면시비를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고온기 약해 위험성을 줄이고 엽면시비 효율을 증가시키려면 꼭 토양에 충분한 수분이 있는 게 중요합니다. 엽면시비 하시기 전에 꼭 토양에 수분을 공급하시고 엽면시비 하시는 게 상당히 효과적입니다. 저희는 항상 여러분의 성공농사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